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전자 4K UHD QLED 스마트 TV는 생생한 화질과 다양한 스마트 기능으로 거실에 최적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에너지 효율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4위입니다. 삼성전자 65인치 4K UHD TV는 압도적인 크기와 화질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스마트 기능과 친절한 설치 서비스가 매력적이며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삼성전자 65인치 4K UHD TV는 선명한 화질과 풍부한 색감으로 영화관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마트 기능이 다양해 OTT 서비스 이용도 편리하며 설치 서비스로 시간 절약이 가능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삼성 4K UHD QLED 스마트 TV는 뛰어난 화질과 다양한 스마트 기능으로 영화 감상에 최적입니다. 벽걸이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좋고 설치 서비스도 만족스러웠습니다. 가정용 TV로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삼성전자 65인치 QLED TV는 뛰어난 4K 화질과 스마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설치도 간편해 거실에 잘 어울립니다. 화질과 편리함 모두 갖춘 이 TV는 최적의 선택입니다.